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사순절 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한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또 예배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천국 소망 가지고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소망과 기쁨 가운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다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일 편 예, 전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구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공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예, 오늘은 사순절 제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간절한 기도, 구원의 기도를 드렸던 시편의, 다윗의 시편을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바로 나단 선지자로부터 자기의 숨겨진 죄악이 노출되었을 때 바로 다윗은 이 시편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구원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공생애 동안에 처음으로 메시지를 전했던 것이 회개하라는 말씀, 회개하라는 것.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항상 회개와 함께 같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거기서 구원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죄에 대한 고백, 회개 없이 복음은 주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물론 자기의 간음과 살인에 대한 아주 극악한 죄악을 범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다윗과 다르지 않는 죄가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었던 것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우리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먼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통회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때 진정한 그 속에서의 하나님의 죄 용서와 구원의 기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의 여정 아홉 가지 여정 중에서 이 회개가 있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전에 회개를 부어주세요. 내 자신이 지었던 죄가 내 죄인임을, 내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을 땐 반드시 그것이 선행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체험했던 그 구원의 감격을 체험했던 때를 생각해 보면 저도 정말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죄를 낱낱이 회개하며 눈물로 자복하며 회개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진심 어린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나의 죄를 토해낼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 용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씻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심으로, 간과라는 건 뭐예요? 죄가 있지만 그것을 넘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넘어가요. 무엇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그 믿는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넘어감으로 우리를 의인이라 하시는 거예요.
감히 우리 행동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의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칭함을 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씻어주시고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우리를 죄를 간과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의로운 자만이 하나님의 도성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람의 행동으로, 우리의 선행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정말 은혜가 넘칠 때는 먼저 우리의 죄를 자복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열매가 있는 회개. 열매 없는 회개는 그냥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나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우리의 잘못된 길을 돌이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원래 그 십자가의 길로 돌이키는 삶의 전환, 터닝 포인트, 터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지금 다윗의 이 시편 속에선 정말 정말 극악한 죄악을 다윗이 범했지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토해내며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죄를 용서해야 될 것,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우슬초라는 것은 이제 지성소 앞에 들어갈 때 제사장이 우슬초, 뭐 이렇게 풀입니다. 풀에다가 바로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뿌리고로 그곳에서 죄 사함을 용서함을 받는 거죠. 그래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자기의 그 아주 정말 악한 죄를 눈처럼 희게 나를 씻어 주시옵소서, 어린 양의 피로 나를 씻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다윗이 얼마나 간절하게 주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회개를 통해서 주님의 또한 용서를 통해서 그리하면 십삼 절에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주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면 내가 나와 같이 범죄자들에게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도를 가르쳐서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뭐냐? 제사가 아니고 뭐라고요? 바로 주는, 주는 상한 심령이다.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겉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아니에요. 제사를 드릴 때 사실 죄 용서를 위한 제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심에 상한 심령이 없이 제사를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제사를, 형식적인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 정말 상한 심령, 마음을 찢는 그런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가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통회하며 그 죄를 용서함을 받을 때 진정한 그 속에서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하시면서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인데요. 특별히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죄 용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첫 복음을 선포한 것이 회개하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진정한 죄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을 얻고 진정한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런 기쁨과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 용서함을 통해서 많은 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도를 가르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기 전에 나에게 숨겨진 죄악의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잘못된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 잘못된 길을 돌이켜서 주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우리의 삶의 길을 돌이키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을 하나님께 간구하기 전에 우리의 죄의 문제, 작은 것이라도 숨겨진 죄악이 있다면 그것을 자복하고 통회하며 용서함을 받는 저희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내일 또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제사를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상한 심령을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공예배 가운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고 우리 심령이 다시 새롭게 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일 내일 예배 드리는 그 주일 예배 가운데 은혜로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가 대면 예배를 안 드린다고 해서 우리의 예배의 태도나 예배의 마음이 게을러지거나 나태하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오히려 더 간절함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일터와 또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통성으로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간구하기 전에 우리 속에 연약한 모습, 죄된 모습, 우리의 잘못된 행동들, 잘못된 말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아버지 온전히 바로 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하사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미련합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를 아버지여 정말 주님이 걸어가신 올바른 제자의 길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돌이키게 하시고 그 뜻대로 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지켜주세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주님 돌보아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내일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공예배 주일 예배를 아버지 우리가 경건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나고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되 주님께서 각 가정마다 좌정하시고 다스리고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공부하는 학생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특별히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연약한 몸을 강하게 하시고 주의 강선을 발해 주시고 아버지와 모두 오장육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오늘 하루도 아버지 나가서 또 전도할 때 하나님 전도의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만나는 영혼 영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으로 충만하신 역사가 오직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을 통회하며 자복하고 우리가 새롭게 되기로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 또 열한 시에 제가 수완밋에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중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열 시 반 주일 예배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